추위를 걱정한 게 무색하네.
어. 어머. 완전 그 완전 계란 푸딩 보들보들 계란 푸딩.
미안, 패스할게, 윤지 얼굴은.
야, 여기 눈 많이 와서 지원아? 이거야? 가이드님! 가이드님!
운전해, 운전해. 괜찮아.
언니가 애기 일찍 낳잖아. 언니는 자연이거든. 언니는 또 늦게 해가지고 늦게 이제 애기 나가서 다 겪긴 했는데 언니는 그 다음 날인가 그냥 바로 돌아갔어. 그런 게 있어.
나 적성이야. 찍을 수 있지. 그렇게 왜 찍었냐? 너. 삼촌. 양! 이렇게 이게 무슨 야, 처음 들어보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원했다. 지원했어.
이렇게 부르는 네, 삼촌.
삼촌이야, 삼촌.
아니라니까.
지원 삼촌.
함석바다도 너무 한다고.
밀크티 맛있겠다.
이것도 너무 예쁘다.
맛있어?
맛있어서
너 진짜 좋아하는데 이것도 약간 비슷한데.
100% 만족은 아닌가 보네.
골드.
이게 다크? 이게 그냥?
어, 지원이 쪽에.
내 쪽에 있던 게 골드였어. 안 바꿨어.
그게 맛없다며.
그 맛없는 거 아니 얘가 그냥.
이게 그냥.
얘 다크. 근데 얘가 잘 헷갈리겠다.
야, 이지연 엉덩이가 왜 저렇게 컸어? 재작년보다 아주 그냥 대문짝만 하다, 대문짝만 해. 제 엉덩이 좀 봐. 산만하다, 산만해. 한라산만하다.
자. 아니, 안 되겠다, 얼굴 때문에. 응? 먹기 싫으면 하나 놔두고 와도 돼.
우와, 춤 잘 춘다.
우리 앞접시 지금 안 모자라나?
잘 먹겠습니다.
이거 사니까 무슨 그냥 김치도 주던데? 막김치.
너무 맛있다.
키리.
우와,
너무 귀엽다. 안 해봐. 너무 귀엽다.
있는 거 아니야?
달고 다니면 너가 거기서 1등이 될 것 같은 거야.
우와.
그 다음에는 어떻게 너 집어?
그 다음에는
맞은 사람.
아, 1등한 사람. 1등한 사람. 어떻게 시작이야? 너무 준비. 연습이 아니면 시작이야.
시작이야.
알겠어, 알겠어.
간다. 빨리 빨리 시작!
뭐야 이게?
진짜 간다.
아니 근데 이거 뭐 무슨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엉망진창.
준비.
빼기.
말게쇼.
야, 봐봐, 맞는지 봐봐.
맞잖아.
맛있게 드십시오. 야, 이거 아니잖아.
네.
네, 나야, 나.
이지와. 이게 왜 하냐? 이거 왜 하냐?
야, 감싸야지.
엉망이네, 엉망.
내가 6점짜리.
배달이요.
배달이요.
아니 다시 해봐.
됐어. 난 또 격쿨 맞는 거 같아.
왜?
야, 어때? 나 잘했지?
자연스러워. 딱 자연스럽게.
고마워.
봐봐.
뭐? 자, 내장. 뭐라고 해야 될까?
두 개 더 줄까?
나 배불러. 내 거도 남아있어.
야, 바로 걸렸잖아.
우리 보였어?
보였어?
뭐야?
따봉따봉. 맛있어요. 최고예요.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오, good.
이거 라즈베리잼.
우와.
그럼 커피 원두는 어디서 납품해서 써?
그냥 블렌딩된 거 아예 원두 파는 데서.
<laughs> 나 하고 싶은 일이 또 하나 있다, 근데? 그 옛날 토스트 있잖아. 그거나 와플 같은 거를 파는.
와플대요? 와플 옛날 와플 그러니까 그 크림에다 그냥 애플잼.
와플도 아니 그런 거 말고. 어.
그거 와플 대학에 팔아.
응. 그게 와플대학에 근데 다르잖아.
똑같아.
아니야.
꾸덕꾸덕한 동물성 크림 같은 거다.
어, 어.
나 근데 이게 좋아.
나도.
나도.
큰 공주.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우리 큰딸.
모자 일부러.
건강하세요. 한 해도 건강하자.
중기다. 너무 작은데?
지금 뭘 또 먹어 이랬다고.
기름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어, 야, 근데 이게 지금 방금 뜬 거라서 또.
그냥 지금 먹자.
그래.
기름 찍어 먹자.
야, 그래. 진짜 웃겨.
우와.
우와.
기름 있네. 근데 이거 베이글 안 먹어?
야, 우리 상도 안 피고.
삐삐야, 삐삐야.
내 거 말면 너 먹을 거 없을 것 같은데?
나.
야, 누구야? 지원아, 젓가락이 두 개만 더 있으면 돼.
짠. 비려?
아니?
안 비려. 1도 안 비려. 너네한텐 다 안 비리겠지.
방금 뜬 거야.
고소해.
기름칠 했네. 기름칠 했어.
어때?
그러니까 고소한 냄새.
야, 쫀득하다.
야, 너무 맛있다.
그치? 그냥 해삼이랑 다른 거 맞지?
맛있네. 응. 되게 쫀득하다.
지쳤나요? 아니요. 아, 지금 그거야. 아, 번호 가져왔다, 저애.
야, 유튜브 공부해야 돼.
야, 너 일어나야지, 이내야.
야, 탕후루 할 때 흑설탕으로 해. 백설탕.
백설탕.
백설탕이지.
유튜브 보라니까.
아, 지원, 아, 나 지원이 못 믿겠어. 성공했던 거 누구야? 너야?
아니, 난 한 번도 안 했는데?
너야?
아, 내가 진짜
나야. 뭐가?
나 실패해서.
나 근데 결혼 전이라 거의.
난 진짜 이런 걸 못 하거든? 찍어준 것 같아.
<laughs> 저거 왜 지금?
너의 폰으로 돼.
<laughs> 아, 너네?
여기 있다. 어, 그래, 그거.
응.
30초 마스터.
잘 봐, 너네.
물기를 다 닦아야 돼.
지원아, 너
이거? 이거 물기 없어서 괜찮아.
이거 물기 없어. 쟨 딸기잖아.
아니, 그래도.
와, 야, 설탕.
젓지 말으래.
근데 1대2야.
이게 확실해?
응.
오케이.
젓지 마. 젓지 마. 200ml, 400ml.
저울로 했어, 얘들아.
저울로 했대, 저울로 했대. 저울로 했대, 저울로. 중불이지, 맨 처음에. 중불 아니야?
중불이야 이거. 중불이야 처음에.
저거 깡불 아니야, 깡불?
야.
중불이야, 중불.
화공이 존나 많아. <laughs> 미쳐버리겠어.
우유를 끓여서 굳힌 거 아니야? 위에 기름만.
야, 근데 이거 절대 젓지 않는 거지. 근데 있잖아, 진짜 설탕이 진짜 너무 많아서 이거 안 먹을
젓지 마. 왜 이렇게 많이 한 거야?
끓는다, 끓는다.
저거 봐, 저거 봐. 진짜 완전 쫄아야 돼.
만들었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하나, 둘, 셋.
오! 그랬어. 냉동실에 넣었어? ASMR.
응.
오! 아, 그래?
야, 어금니 같이 뽑힐 것 같아.
조심해, 때운 거 떨어진다.
그러니까 조심하자.
맛은 있어.
응, 맛은 있다.
설탕 맛이야.
밥 두 개 거. 맛있죠? 얇게 만드네.
이 방법을 알면 될 것 같아. 밑에 안 붙는 방법.
세워 세우는 방법밖에 없지 않을까?
아, 그래서 세우는 건가?
어, 그러니까 꽂아놓잖아, 거기.
그러면 이
이빨 4개 뽑힐 각이거든 지금.
무서워. 이게 다시 두꺼워졌어.
뜨거운 물로 잘 다 돌려봐 아니야?
좀 쉬어야 돼.
또띠로 띠로 또띠또 또띠로 띠로 또띠또.
안 잘려. 네. 이거 지금 찍어 먹어도 돼요?
네.
음.
아, 이거 상추 줄기? 김채. 냠냠.
그냥 단 줘.
키스 안 할 거니까 마늘 먹을게.
어, 나도 많이 먹을래, 그럼.
마늘.
어.
난 모르겠어.
미친놈 아니야? 아.
엠코피가 너무 좋아.
그거밖에 몰라?
어, 몰라.
이거 좋은데.
나 이거 좋아. 다 그치?
그거 귀엽다. 이거.
그래.
이것도 귀엽다.
이거.
그래.
하나 너무 넣었어.
여기 붙일 거지.
뭐? 청양고추.
좋아.
어.
그러니까 어른이 되고 싶은 거야, 얘가.
대가리 넣어야 되나?
네.
이거 넣고.
얘들아, 송이 미쳤어.
저 왜 또?
왜 또? 오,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이 정도? 이거 향이 되게 강해서.
소주컵이랑 같이. 살짝 향기가 있잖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진짜요? 냄새 완전 좋아.
맛을 한번 봐볼래.
이 부분도 너무 좋아.
이 노래?
이 부분.
나도.
뿌릴까요?
예.
우와.
골고루 잘 뿌려줘.
아, 나 머리 아파.
그래서 그냥 이슬아, 너 관심 있으면 경매가 처음에 초기 투자로 하고. 근데 그런 데도 나쁘지 않아. 그런 걸로 할지 너가 청약을.
근데 내가 봤을 때 일단
다 연관.
그건 안 죽었으니까 우리가.
와, 맛있겠다. 사진이다. 나 완전 맵찔이.
맵찔이다.
나
너 마라샹궈 못 먹어?
맵찔인데 매운 거 좋아함.
아, 매워.
난 싫어.
안녕히 계세요. 빵 싫다고 한 사람들.
빵 사랑해.
그런 데 있잖아.
망친 놈.
뒤에 사람이 너무
또
진심이야? <laughs> 어, 밤비다. 오빠 안녕하세요. 오빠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아, 귀여워.